단국대학교 방송국 DKBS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시 찾아온 DKBS 오디오북입니다. 저번 시간엔 우리 함께 제주도로 떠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왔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콤마로 돌아와 여러분께 드라마 하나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이미 봤던 작품이라도 다시 정주행한다는 느낌으로 재밌게 들어주세요. <laughs> 우리 엄마한테 한 번만 더 반말하면 강냉이 추간 없어요. 어때요 여러분? 제가 방금 누구 연기한 건지 알아차리셨나요? 아마 많은 학우분들이 제 엄청난 연기력 덕분에 바로 캐치하셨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2019 최고의 귀염둥이 필구입니다. 아, 그럼 오늘의 콤마도 아셨겠네요. 바로 공효진, 강하늘 주연의 동백꽃 필 무렵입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거울 속 내 모습에 네가 보여. 누군가가 내게 말했어. 사랑하면 닮는다 그런가 봐.
내게 대체 무슨 짓을 한 거야? 자꾸만 네가 생각나잖아. 차가운 바람이 부는데도 너 때문에 내 가슴이 뜨겁잖아. You are my sunshine in my heart. 너를 보면 힘이 솟아나. 피곤할 타이밍인데도 너는 내게 비타민 같아.
두근두근대는 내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아. 널 떠올리면 벅차올라.
Oh yeah.
매일 반복되는 흔해 빠진 내 하루 속에서 그댄 판타지 속 마법 같아. 사랑은 미쳐가는 건가 봐. 그럼 너로 미쳐서 살래.
아니 너 대체 왜 그래 내게. 그럼 나는 받치며 살래.
You are my sunshine in my heart. 너를 보면 힘이 솟아나. 피곤할 타이밍인데 또 너는 내게 비타민 같아. 두근두근대는 내 심장이 터질 것만 같아. 그대 내게로 다가오면
Oh yeah.
후끈후끈거려 나를 흔들어 놓는 그대만 보면 몹시 이상해 내 마음이. Oh my baby lady 너로 물들어가 너의 색으로 날 가득 채워. 별처럼 반짝이는 네 눈 속에 빠질래.
You always make me smile.
You are my sunshine in my heart. 너를 보면 힘이 솟아나.
피곤할 타이밍인데 또 너는 내게 비타민 같아. You are my
star in my heart. 바보처럼 웃고 있는 나 시려운 손을 잡아줘요. 너는 나의 핫팩이니까. 나는 너를 좋아하니까. 그래서 너는
내 비타민이야.
자그마한 옹산에 사는 주민들은 건너 건너 아는 사이도 아니고 그냥 모두가 다 알고 있습니다. 약간 원시시대 씨족사회랄까? <laughs> 그런 옹산에 뉴페이스가 떴습니다. 바로 웃기도 참 예쁘게 웃는 우리 동백이.
귀여운 필구를 데리고 옹산에 술집 까멜리아를 차려요. 처음에는 아휴 혼자 버티겠어 했는데 혼자서 필구도 잘 기르고 동네 아줌마들 눈치도 봐가면서 나름대로 옹산에 잘 스며들어가죠. 옹산 사람들 아무도 티는 안 내지만 그런 동백이에게 점점 정이 드나 봅니다. 우리 동백이 참 대견하죠? 아, 이놈이 너 눈깔이 또 왜 이랴? 여기 부리를 보면 눈이 확 하고 뒤집히는 정의의 사도 용식이가 있습니다. 옹산 공식 정의의 사도답게 경찰이 된 용식이는 뻔뻔한 범죄자의 태도에 화가 나 범죄자를 참교육시키다가 본인의 고향인 옹산으로 좌천당해요. 고향으로 온 김에 일이나 열심히 하자 했던 용식이는 동백이를 보고 그만 사랑에 빠져버리죠. 모두 지금부터 심장 부여잡으세요. 우리의 촌무파탈 용식이가 동백이를 향한 사랑을 적극적으로 고백하기 시작할 테니까요. 보고 있으면 제가 다 심쿵한답니다. 정이 넘치는 따뜻한 동네인 옹산은 사실 엄청 위험한 곳인데요. 연쇄살인마 까불이 때문입니다. 까불이는 옹산 사람들을 잔인하게 살해한 후 항상 까불지 말라고 했지 라고 쪽지를 남겨 까불이라고 불려요. 그런데 이런 까불이가 동백이를 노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 사실을 알고 비상에 걸린 용식이는 동백이 지키기에 돌입하죠. 과연 까불이는 누굴까요? 상처가 많은 우리 동백이는 용식이의 적극적인 고백에도 옹산 사람들의 눈치가 자꾸 보입니다. 그래서 용식이를 밀어내죠. 그러다 용식이의 사랑이 빛을 발하는 사건이 하나 빵 하고 터지는데요. 노규태에게 고소당할 뻔한 용식이를 동백이가 나서서 구해주게 됩니다. 이제 사람들의 눈보다 용식이가 더 중요해진 거죠. 이 사건을 기점으로 동백이는 용식이에게 마음을 열고 둘이서 예쁜 사랑을 키워나가기 시작해요. 둘은 뜨겁게 피워올랐다 쉽게 지고 마는 사랑이 아니라 천천히 따뜻하게 연애합니다.
사랑에 빠진 동백이와 용식이는 보는 우리를 웃음 짓게 할 만큼 너무너무 행복해 보여요. 하지만 동백이의 아들 우리 필구는 아직 8살이라는 어린 나이여서 그런지 엄마의 연애가 어색했나 봅니다. 그래도 어른스러운 필구는 속상한 마음을 숨기고 엄마의 행복을 위해 서울로 올라가죠. 이 사실을 알게 된 동백이는 세상이 무너져요. 그래서 서울로 찾아가 필구를 데리고 다시 옹산으로 돌아옵니다. 자기 자신보다 필구가 소중한 우리 동백이는 큰 결심을 해요.
영화 속에 나온 주인공처럼
용식이와 헤어지기로 말이죠. 동백이가 용식이에게 반했던 옹산역에서 두 주인공은 다시 만났습니다.
단장하고 있어요. 창가에 가득 꽃들을 채우면서 그댈 맞이할게요.
아직 서로를 좋아하는 둘은 너무너무 헤어지기 싫어 세상 슬프게 울면서 이별을 맞이하게 돼요.
저기 들리는 그대 발자국 나를 깨우며 미소 짓게 해. 오늘 하루도 난 주인공 되어 그대라는 멋진 사랑을 만나. Wish you, need you, with you. 지금 이 순간 나는 너무 행복해. 이른 아침에 눈 뜨기 싫어도 그대 생각에 웃죠. 오늘은 어떤 일들이 생겨날까 기대 기대하죠. 결말이 없는 이야기처럼 끝나지 않을 나의 이야기. 오늘 하루도 난 주인공 되어 그대라는 멋진 사랑을 만나. Wish you, Need you with you. 지금 이 순간 나는 너무 행복해. 가끔 꿈인 것만 같아. 나의 모든 이 순간들이 오늘 하루도 난 주인공 되어 그대라는 멋진 사랑을 만나. Wish you, need you, with you. 나는 이 순간 정말 너무 행복해. 그대 나를 꿈꾸게 만든 사람, 그대 나를 미소 짓게 한 사람. Wish you, need you, with you. 지금 이 순간 나는 너무 행복해.
이렇게 동백이와 용식이는 어쩔 수 없이 이별하게 될까요? 오늘은 정확한 결말을 알려주지 않고 내용 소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동백이와 용식이의 사랑 이야기가, 무시무시한 까불이의 정체가 너무 궁금하신 학우분들이 있다면 직접 그 뒷이야기를 확인하시길 바랄게요. <laughs> 제가 생각하기에 동백꽃이 좋은 작품인 이유는 엄마의 사랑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희에게 엄마는 처음부터 엄마잖아요. 그래서 부모님이기 이전에 엄마도 사랑에 수줍어했던 소녀였단 걸 잊어버리죠. 동백꽃은 엄마도 소녀였단 걸 드라마를 보는 내내 상기시켜줍니다. 동시에 필구를 향한 동백이의 사랑은 우리 엄마를 떠오르게 해요. 그래서 문득 엄마가 보고 싶기도 하고 엄마에게 더 잘해야겠다 다짐하게 만들죠.
코로나19로 인해 강제로 집콕하게 된 덕분에 요즘 무료한 시기를 보내고 있는데요. 뭐 할 것 좀 없나 하고 찾고 계신 학우분들은 오늘 소개해드린 동백꽃 한번 정주행해보시는 게 어떠신가요? 괜히 엄마 생각도 나면서 눈물도 나고 간질간질한 사랑 이야기에 또 보는 내가 눈치 없이 설레기도 하죠. 이들의 이야기를 보고 있으면 어느 순간 현강개강이 눈앞에 와 있을 테니 우리 조금만 참고 기다리도록 해요. 그럼 저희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용안!
잊으려고 애써왔던 것들, 잊고 살아왔던 말들, 소용없다 믿던 것들 너무 많은데, 그댄 그런 모든 걸 한가득 안고서 나를 보며 웃고 있어. 그댄 나를 또 한 번 설레게 만드는 이상한 사람. 내가 알던 세상은 모든 게 어려웠는데 몰랐었던 모든 곳이 아름다웠다. 그댄 그런 모든 걸 한가득 안고서 나를 보며 웃고 있어요. 그댄 나를 또 한 번 설레게 만드는 이상한 사람. 우리 둘은 얼마나 오래 같이 걷게 될까? 이런 것이 궁금해지면 사랑인 걸까? 그대 나를 또 한 번 긴 꿈을 꾸게 해. 안 다쳤던 어린 나이처럼 조심스레 또 한 번 설레이는 맘이 사랑인가 봐. 그대 나를 또 한 번 긴 꿈을 꾸게 해. 안 다쳤던 어린 나이처럼 조심스레 또 한 번 설레이는 맘이 사랑인가 봐. 사랑인가 봐.